살면서 이렇게 무지막지하고 어려운 질문이 또 있을까? 공포의 자기소개서, 그놈의 창의력. 매일 똑같은 교실에서 똑같은 수업을 받고 한 걸음도 실수하지 않도록 앞만 보며 걸어왔는데 그 끝에서 갑자기 나만의 길, 나만의 창의력을 내놓으라니. 이건 배신이야!
심리학자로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현재 심리 상태를 단 하나의 키워드로 표시한다면, 표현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무시당할지도 모른다는 공포와 불안으로 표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 없어서 무시당하고, 학력 낮아서 무시당하고, 뭐 못생겨서 무시당하고 등등. 그래서 그 공포가 너무 일상적으로 계속 경험되다 보니까 이 무시당하는 공포에 대해서 거의 이제 참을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창의력 없다는 얘기가 벌써 곳곳에서 외국에서 나오고 있어요. 왜? 이런 무기력한 상태에서 자라는 아이들, 불안 속에서 성장하는 사람들, 돈 못 벌면 큰일 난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과감한 도전이나 모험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빌 게이츠나 스티브 잡스 같은 애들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예요. 나오면 그 뭐랄까요? 선생님한테 처벌받아가지고 학교를 쫓겨나든가 폐인되든가 하는 구조지, 그런 아이들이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구조가 아니에요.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고 아이들한테 꿈을 허락하지 않고. 초등학생들 물어보세요. 네 가지밖에 안 나와요. 연예인, 건물주, 교사, 공무원. 거의 그거예요, 초등학생들. 꿈도 딱 제한돼 있어요. 다양성 자체를 꿈꿀 수 없는 사회예요. 이 사회가 과연 약동할 수 있느냐.
신이시여, 언제까지 우리 청년들을 자소서 앞에서 머리 쥐어뜯게 하시렵니까? 모범생보다 방황하는 청춘이 아름답다. 다소 껄렁껄렁해 보이는 이 남자. 굳이 분류하자면 모범생보다는 좀 놀아본 친구? 그래도 지금은 잘 나가는 축산업자로 자신을 소개하는데 무슨 축사가 이렇게 휑하대? 소 울음소리, 날리는 닭털, 못 보다, 냄새, 다 어딨어요?
오, 아닐 거야. 내가 생각하는 그건 아닐 거야. 제발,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Oh my eyes!
축산에 30개 축종이 넘습니다. 소, 돼지, 말, 닭은 4대 축산이고 나머지 기타 축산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제 지렁이에요.
아, 네가 가축이었구나.
처음에는 농사 지은다 그러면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는 게 벼농사. 그렇죠. 그러니까 과수원하는 사람들은 사과, 감, 배 이런 걸 많이 하는데 그런 걸 하기에는 너무 좀 흔하지 않느냐. 그럼 경쟁력이 좀 약할 수도 있고.
지렁이 농사가 흔치 않은 건 사실이지만 지렁이 그거 비 오는 날 땅 파면 나오는 거잖아요.
네. 좋은 땅에 가면 나오죠. 지렁이를 만약에 300g을 내가 잡으려 그러면 300마리 정도 잡아야 돼요. 근데 아무리 지렁이가 많다 많다 하더라도 일반 땅에서 그렇게 많은 양이 있진 않고요. 저희는 이제 전문적으로 양식을 하다 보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그럼 이 양식장엔 지렁이가 대체 몇 마리나 있나요?
<laughs> 가장 난감한 질문인데 지렁이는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저희도 얼마나 있는지 몰라요. 좀 많겠죠? 제 추정하기로는 지금 저희 농장에 약 한 15톤에서 20톤 정도? 지렁이 양만?
좋아요. 다 좋아요. 근데 지렁이를 누가 사나요? 왜 사나요?
일단 제일 첫 번째, 제일 큰 수요는 낚시. 민물 낚시에 거의 대부분 들어가고요.
잡았다. 잡았다.
지렁이가 땅을 비옥하게 해주고 땅을 정화시키고 그리고 식물을 잘 자라게 해주는 최고의 동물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몰라서 그런데 음식물 찌꺼기도 지렁이가 먹습니다. 이렇게 좋은 보물을 왜 낚시 미끼에만 팔까? 나는 좀 다른 데로 가봐야겠다. 지렁이를 각 가정에서 키워가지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걸 한번 판매를 해봐야겠다.
자, 우리 보물들 밥 먹을 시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렁이 먹이로 넣었던 저 유기성 온이라고 오뎅이라든지 라면 공장이 있으면 거기서 이제 제조하다가 남는 찌꺼기가 있잖아요. 그 오니가 지렁이 먹이에요. 그 먹이도 저희가 돈을 주고 사는 게 아니라 그거를 돈을 받고 가져와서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들고 와서 지렁이 먹이를 먹여가서 좋은 분변토, 거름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친환경적으로 재활용을 하는 거죠.
자기 밥값은 스스로 벌었을 줄 아는 지렁이. 여기서 끝이냐? No, no. 무엇을 상상하든 지렁이는 그 이상이다.
분변토, 지렁이 똥. 지렁이 분변토. 아, 지렁이 똥이 최고의 거름이거든요. 식물 영양분이 굉장히 많고 이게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이렇게 많은 양이 있어도 냄새가 안 나고 영양분도 많고 친환경 비료라서 이제 도시농업 하시는 분들, 가정에서 베란다나 이런 데서 이제 냄새 안 나고 좋은 거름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수요가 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저희가 한 5년 전부터 이렇게 비료 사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판매나 유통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거를 이제 인터넷으로 저희 개인 홈페이지에서도 쇼핑몰에서도 팔고 하여튼 인터넷으로 팔 수 있는 모든 곳에는 거의 다 유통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체 생산을 하고 자체 판매도 같이 하다 보니까 수익률이 높은 거죠. 예, 학교에서도 이제 많이들 찾으시고요. 관공서에서도 제법 많이 찾으시고 강의는 <laughs> 가끔 고졸이 강의 나간다니까 좀 웃긴데요. 구청이나 아니면 복지관 아니면 농업기술센터에서 친환경 농업에 이제 관심 많은 사람들 대상으로 수업을 해요. 그럴 때 부산, 경남에 있는 곳에 조금 자주 가는 편입니다.
건축학과를 중퇴한 그의 최종 학력은 고졸. 스펙 따지는 대한민국에서는 다소 깝깝할 수 있다.
제대하고 나서 이제 한 6개월 정도 시간이 있었어요. 복학할 때까지. 그래서 이제 서울 가서 한번 생활해보고 싶다. 지하철도 한번 타보고, 속된 말로 서울에 있는 아가씨들 다 만나보고. 그래서 이제 촌놈이 돈 30만 들고 서울로 그냥 무작정 올라와서 거기서 이제 식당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30만 원으로 시작해 꽤 잘 나가는 식당 사장님이 됐지만 대기업 프랜차이즈의 공격은 패기만으로 이겨내기 어려웠다.
서울에 있다가 솔직히 장사가 좀 잘 안 됐고, 그리고 많이 지쳤고, 그리고 좀 조용하게 열심히만 하면 성공할 수 있는 길을 이제 찾다가 적성검사에서 결과가 중학교 때 확실히 기억나는 게 중학교 때 광부가 나왔어요. 광부. 예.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농부가 나왔어요.
길고 긴 시행착오 끝에 광부와 농부의 환상적 콜라보, 지렁이 농사에 안착했다.
10cm에서 30cm 정도. 그럼 밑에 이제 지렁이가 있죠. 흙이 이렇게 굳어 있어요. 딱딱하게. 그리고 안에 이제 지렁이가 있죠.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지렁이가 안에서 살기가 힘들어요. 흙이 딱딱해지고 안에서 숨구멍도 막히고, 그렇기 때문에 토양 물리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렇게 뒤집어주면 이렇게 공간이 생기고 공기가 또 들어가죠.
그의 삽질은 지난 5년간 계속됐다.
이거 지금 한 골이라거든요, 이거를. 이 한 골을 다 하려면 한 6시간 걸려요. 지렁이 농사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포크레인은 빚을 내서라도 사야 된다고요. 훔쳐서라도 들고 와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없이는.
다행히 지금은 굴착기가 삽질을 대신한다.
이제 포크레인 처음에 이제 농장에서 받았을 때 그때 기분은 조금 울컥했죠. 귀농한 지 2년 만에. 원래 저는 적금 넣은지도 몰랐거든요, 와이프가. 이제 삽질하는 모습을 보고 집에 와서 이제 파스 붙이고 힘든 걸 아니까 그냥 몰래 넣은 것 같아요. 어느 순간 포크레인 알아보라고. 이제 적금 탈 때 됐으니까 포크레인부터 사자고. 그리고 또 사람부터 살자고. 그 얘기했을 때 참 고마웠고요. 그날 밤에 와이프는 자는데 집에서 혼자서 조금 좀 살짝 눈물도 좀 나오고 좀 그랬죠.
우리는 선처럼 가만히 누워 닿지 않는 천장에 손을 뻗어보았지.
얘들은 가만히 앉아갖고 먹고 싸고 자고 이게 다죠.
진짜
지렁이 팔자 상팔자. 오늘도 지렁이 집사는 퇴근이 늦다.
있으면 좋을 텐데.
평일날 보통 11시, 저녁 11시 이전에는 들어가 본 적이 잘 없어요.
만
잘 없고 주말은 예전에 한 5년, 귀농하고 5년까지는 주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한 2년 전에 환경기능사 자격증 처음에 생겼을 때 그것도 바로 시험 쳐가지고 합격을 했죠. 고등학교 때 공부를 솔직히 못했어요. 공부엔 관심이 없었죠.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공부 쪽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환경기능사 시험이 어려워요. 의외로 어려워요. 합격률이 한 25%밖에 안 됐었거든요, 제가 있을 때. 그래서 와이프가 좀 놀라더라고요. 아, 먹고 살라니까 공부를 하는구나. 학교 다닐 땐 그렇게 안 하더니.
세계적인 투자 전문가 짐 로저스 아저씨가 그랬다. 향후 20년간 가장 잘 나갈 직업은 농부라고.
대한민국에서 농업만큼 지원을 많이 해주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는 분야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빨리 들어오면, 특히 청년 때 들어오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요. 청년들에게 지원이 훨씬 더 많아요. 근데 솔직히 다 해주고 있거든요. 집을 짓는다 그러면 5천만 원도 줘요. 청년이 가갖고 내가 집을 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 새로. 지은다 그러면 최대 5천만 원까지 그냥 돈을 줘요. 집 지으라고. 그리고 최대 5억 5천까지 저금리 1% 금리로 3년 거치 7년 상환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리고 멘토라든지 그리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거죠. 농업기술센터에서 기술 개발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그쪽 전문가를 붙여가지고 도와주고 계속 코치도 해주고 케어를 해줍니다. 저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농업기술원이 뭔지 농업기술센터가 뭔지도 아무것도 몰랐어요. 우선 인터넷을 찾아볼 게 아니라 우선 농업기술센터에 가서 상담을 한번 받아봐야겠다 라는 인식을 먼저 갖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년 귀농 대표로 선배 농민들에게도 한 말씀 올립니다.
제가 이곳 시골 출신이 아니거든요. 외지에서 온 사람이고 특히 젊은 사람이, 젊은 애가 뭐 할 게 없어서 농사를 지으러 오나 이런 듯한 눈빛과 그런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그런 분들이 처음에 왔을 때 젊은 사람들이 오면 좀 환영을 해주고 그 사람이 잘 됐을 때 시기 질투를 하지 말고 정말로 젊은 사람이 열심히 하면 좀 도와주고 조금 이해를 해줬으면 일단 이게 저는 재밌습니다. 내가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는 자체가 너무 기쁘고요. 환경 쪽으로 일하고 있다는 그 자부심이 굉장히 농사를 지으면서도 기분도 좋고 활력도 되는 것 같아요.
한눈 팔지 않았다면, 넘어지지 않았다면 지렁이를 발견할 수 있었을까? 창의력은 자소서 위 몇 마디 말로 지어내는 게 아니다. 딴짓하는 청년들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사회에서 자라난다.
1, 2. 사랑을 손 모아 기다리면 봄처럼 가득히 피어오지만 사랑을 그냥 놓아두면 가을과 같이 시든다네. 사랑을 도망칠 때 자연스럽게란 말은 하지마. 사랑은 물과 같이 높은 곳에서 흐르지.
지금은 하고 싶은 게 지금 별로 없어서 그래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저는 카페 일을 배우고 싶거든요. 그래서 기대돼요.
뭐가요?
그냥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사랑에 흠뻑 빠진다면 여름처럼 부풀어 오른 맘이 사랑을 그냥 놓아두면 겨울과 같이 메마른다네. 사랑을 도망칠 때 자연스럽게란 말은 하지마. 사랑은 물과 같이 높은 곳에서 흐르지.
취업보다는 창업에 더 관심이 있어요. 제 성격상 누구 밑에서 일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차라리 제가 직접 가게를 차리고 싶어요. 엄청 겁나요, 솔직히.
그렇죠.
<laughs> 네, 엄청 겁나요. 2017년 되게 설레요. 느낌이 좋아요.
아, 느낌이 좋아요.
<laughs> 네.
창업할 것 같아요?
아, 바로 창업은 안 되고 그냥 느낌이 좋아요, 되게.
가끔씩 뭔가를 얻게 돼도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게 당연하게 되더라도 그 마음은 내 텅 빈 주머니에 사랑을 도망칠 때 자연스럽게란 말은 하지마.
사랑은 물과 같이 높은 곳에서 흐르지. 사랑은 도망칠 때 자연스럽게란 말은 하지마. 사랑은 물과 같이 높은 곳에서 흐르지.